안녕하세요. 반값보험료 만들기입니다. 오늘은 1, 2세대 실비에서 언제 4세대로 넘어갈까요? 라는 제목으로 영상을 준비해 봤습니다. 자, 이런 질문들이 항상 많이 나오니까 제 관점 한번 설명드려 보려고 해요. 이거 좀 어려운 내용이고 사실 정답도 없습니다. 각자 처해진 상황이 다르고 가치관이 다르고 병력도 다르고 치료받는 것도 다 달라서 정해진 게 없는데 이런 관점 한번 생각해 보셔서 한번 참고해 보시면 어떨까, 그런 차원에서 영상 준비해 봤습니다. 자, 그래서 1, 2세대 실비가 워낙 막강한 보장이 있으니까 이거 간단히 설명드리고 그냥 함부로 쉽게 넘어가서 될 거는 아니다, 그런 차원도 있는 거죠. 그래서 언제 넘어가는 게 어떤 관점에서 좋을지 함께 생각해 보자, 그런 내용 말씀드려 보려고 합니다. 한번 참고하셔서 결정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1, 2세대 실비의 특징, 1세대 실비 막강한 보장, 두말하면 잔소리죠. 입원하면 전액 보장됩니다. 가입금액 한도 내에서, 그죠? 그리고 통원해도 소액 공제, 예전에 5,000원 공제하고 지급한다, 그랬었죠? 통원에 대한 그거보다 입원했을 때 워낙 막강하니까, 그죠? 한방병원 입원해도 입원 치료하면 전액 보장도 됩니다. 이것도 막강한 거예요. 제가 예전에도 한방치료 받으려고 한번 갔었는데 의사 선생님께서 처음에 내가 어디 아픈지 안 물어보시고 <laughs> 실비 가입돼 있냐, 그리고 실비 언제 가입했냐, 그 두 가지 먼저 물어보시더라고요. 이거 말하면 또 길어지지만 어찌됐든 이 실비의 보장이 워낙 크니까 우리는 좀 그거에 대해서는 좀 알고 있을 필요가 있다라는 거예요. 또 나 한방병원 치료 자주 받는다, 그러면 1세대 실비 유지해야 될 수 있습니다. 또 해외 치료비도 일부 보장됩니다. 원래 실비는 국내에서 병원 가서 치료받은 그 병원비 보장하는 건데 해외에서 병원 치료비 받은 것도 보장을 일부 해요. 또 산재, 자동차 보험 중복 보상하는 그런 부분도 있고 여기 없지만 백내장 다초점 렌즈 보장도 조건은 요즘에 좀 까다롭지만 그래도 되니까 여러 가지 막강한 혜택들이 있다. 그 대신 보험료가 비싸다. 그죠? 2세대 실비 특징 마찬가지입니다. 완전히 똑같진 않아도 이때부터 표준화가 됐죠. 실비가. 좀 1세대보다 보장이 줄어들긴 했는데 그래도 역시 자기부담금이 한 10에서 20%만 내고 보험회사가 90%, 80% 내주니까 여전히 보장 좋은 실비다. 이렇게 볼 수 있죠. 2013년 4월 이전하고 이후를 좀 구별을 해야 되는데 4월 이전이면 3년 갱신형 상품입니다. 실비가. 2세대 실비도 다 달라요. 3년 갱신은 뭐냐? 3년마다 보험료만 오르는 거지 보장은 바뀌지가 않아요. 그럼 보장 좋은 실비를 계속 유지해 나갈 수 있는 거예요. 3년마다 보험료만 갱신이 되면서 그런 상품이 있었고, 그거는 일단 언젠간 전환이 필요할 수 있죠. 이건 보험료가 좀 비싸니까. 근데 2013년 4월 이후 그때부터 1년 갱신 15년 재가입 상품이 출시가 됐어요. 근데 뭐냐? 가입한 지 15년 후면 자동으로 재가입된다. 그 내용이죠. 보장 내용 변경 주기라고도 하죠. 실비가 바뀐 게 판매되고 있으면 바뀐 걸로 자동으로 내 실비도 바뀌어서 재가입이 된다. 그거예요. 그러면 2013년 4월부터 15년이 지나면 2028년이거든요. 지금 2024년이잖아요. 한 4년만 있으면 자동으로 4세대로 바뀝니다. 그럼 4년 정도 남았는데 이거보다 좀 늦게 가입하신 분은 조금 더 기다려야 될 필요도 있긴 하지만 4, 5, 6년 뭐 그 정도 남았다고 치고 굳이 미리 전환할 필요도 없다고 생각할 수도 있죠. 어차피 자동으로 바뀌니까, 자동 재가입되니까 보장 좋은 실비를 조금 더 유지할 수도 있는 거다. 그런 관점도 생각을 해보자 라는 차원에서 이거 설명드린 거예요. 이런 1세대, 2세대 실비의 특징이 있고 언제 4세대로 전환할까요? 자, 월보험료 한 15만원, 20만원 넘어가면 그때 고민하자. 그런 생각을 좀 해봅니다. 자, 1년 계산해보면 15만원일 때 15만원 곱하기 12개월 하면 180만원. 1년간 내가 내는 보험료가 180만원인데 만약에 사고가 좀 크게 나거나 뭐 수술을 좀 하거나 뭐 그렇게 돼버리면 180만원 훨씬 더 쓸 수도 있거든요. 그럼 안 바꾸는 게 유리할 수 있죠. 또 생각지 않게 또 크게 나왔다. 뭐 1,000만 원, 2,000만 원 나왔다. 그러면 뭐 압도적으로 유리하죠. 1세대 실손. 그래서 보장 좋은 거니까 일단 유지할 만하면 유지하는 것도 괜찮다. 요 정도면 그렇게 압도적으로 비싼 그 수준은 아닐 수도 있거든요. 뭐 형편마다 다르지만 또 60대 넘어서 고민하자. 사고나 질병은 언제 닥칠지 아무도 몰라서 그래요. 그러면 정기적인 소득이 발생하는 시기까지는 50대까지 소득이 이제 제법 나오니까 그때는 보장 좋은 실비를 유지할 필요도 있다. 그 정도 생각도 해봅니다. 뭐 뒤에 또 다른 케이스도 있어요. 그래서 정답은 없는데 한 10만 원 나온다, 뭐 7만 원 나온다, 그 정도면 그냥 감내하고 유지하는 것도 괜찮을 수 있다. 그런 얘기죠. 또 좀 젊으신 분들 30대, 40대 그냥 유지해도 된다. 보장이 좋으니까 4세대로 넘어갈 수 있지만 4세대에서 다시 백으로 1세대, 2세대는 지금 가입하고 싶어도 가입을 못하는 거니까요. 이런 관점도 있고 치료받고 있는 게 있다. 그럼 치료를 다 마치셔야죠. 보장 좋은 실비 갖고 있으니까. 왜 중간에 뭐하러 전환합니까? 다 마칠 때까지 기다리고 그 다음에 전환을 하시면 된다. 그죠? 자, 보장자원 혜택 누리고 전환하자. 백내장 수술 같은 것도 과거 실비로 혜택 보는 게 유리할 수 있으니까. 그죠? 수술할 것 같으면 하시고 넘어오시는 게 좋을 수 있죠. 물론 이거는 좀 공부도 하시고 조건에 맞는지 잘 파악은 하셔야 됩니다. 이거 외에도 많이 있을 거예요. 치료받을 게 있고 앞으로도 치료 예정인 게 있다. 근데 그게 비용이 제법 나온다. 그럴 것 같으면 1세대, 2세대 유지하는 게 더 좋을 수 있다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한방치료 자주 받는다. 나는 한방병원 자주 가요. 그러면 과거 실비가 유리할 수 있죠. 입원만 하면 다 나오니까. 이런 분들은 유불리를 잘 계산하셔야 됩니다. 그냥 유지하는 게 나을 수 있어요. 근데 내가 형편이 지금 너무 어렵다. 그럼 보장 좋은 거 따질 게 없습니다. 그럼 과감히 전환하시면 돼요. 치료, 해지 괜히 이렇게 하지 말고 차라리 전환하자. 보험료 줄이고 당장 생활비 쓰시고 하셔야죠. 이거는 뭐 다른 방법이 없는 겁니다. 또 난 병원 치료 잘 안 받아. 나는 병원 가는 것도 싫어해. 그리고 워낙 건강 체질이야 라고 하시는 분도 있어요. 젊으신 분들 중에. 그럼 젊어서라도 전환하셔도 괜찮습니다. 본인의 가치관, 판단, 성향 그거에 따라 다 다른 거예요. 나 보험 자체도 잘 믿지도 않아. 그냥 실비 아무거나 하나 있으면 돼 라고 하시는 분은 전환해서 보장 좀 줄어도 내가 좀 일부 내고 해도 되는 거죠. 1세대에서 4세대로 전환하면 보험료가 한 5분의 1로 줄어들 거예요. 한 20% 수준으로. 그럼 어차피 병원도 안 가는데 다른 사람들이 막 잔뜩 써가지고 할증되는 거 내가 비싸게 내기 싫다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러면 전환해도 괜찮습니다. 다만 보장이 좀 줄어드는 거 그거는 인지는 하시는 게 좋으니까 공부는 좀 해보시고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마지막으로 전환 전에 유불리 계산기 한번 돌려보자. 자, 제가 예전에도 영상 한번 만들어서 설명드렸는데 보험다모아 사이트 들어오셔서 실손보험 누르시면 실손의료보험 계약전환 간편 계산기라는 게 있습니다. 1, 2, 3세대 유지하신 분들이 4세대로 넘어갈 때 내가 현재 쓰는 병원비 이 패턴을 좀 보니까 넘어가는 게 유리하겠다, 아니면 유지하는 게 유리하겠다, 계산할 수 있는 이런 기능도 하나 만들어 놨어요. 그럼 전환하시기 전에 이런 거 한번 돌려보시고 한번 판단을 해보셔도 좋겠다. 이거는 예전에 설명드린 영상 하나 넣어드릴 테니까 필요하시면 보시고 결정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정답은 없는 부분인데 제 관점에서 한번 설명드려봤어요. 이거 외에도 다른 케이스들이 많이 있을 겁니다. 나름대로 많은 분들이 본인이 확실한 마음을 딱 결정하시고 이렇게 진행하시는 분도 계신데 또 그거를 잘 못하시는 분들도 계셔서 그냥 제 관점에서 요 정도 생각해 보셔도 되겠다라는 차원의 설명 드려봤으니 한번 참고하시고 신중하게 결정 한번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전환할 때 100세 상품으로 전환되는 건지 그거는 꼭 체크를 하시고요. 특약이 빠진다거나 보장금액을 줄인다거나 그런 경우도 있으니까 체크는 한번 해보셔야 돼요. 그래서 이 조건으로도 내가 넘어가야 돼? 그것까지도 한번 판단해 보신 다음에 결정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도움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공유도 많이 부탁드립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